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 보건부 브리핑 업데이트입니다. 오월 일일 새로운 감염자는 세 명입니다. 총 확인된 사례, 확진자 수는 이제 천백삼십이 건이고 총 가능한 사례, 확진 의심자 수는 삼백사십칠 건이며 전체 확진 및 의심 사례는 천사백칠십구 건입니다. 맥킬라이 보건국장은 새로운 사례들 중 한 건은 해외여행과 관련돼 있고 다른 한 건은 알려진 사례와 연결돼 있으며 한 건은 조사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더 이상의 사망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세계 각국에서는 확진자 수만을 더블유에이치오에 보고하고 있고 의심 환자 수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그동안 확진자와 의심 환자 건을 합산해 발표해왔습니다. 어제 하루 열한 명이 회복됐으며 누적 회복 환자 수는 천이백오십이 명으로 전체 감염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회복됐습니다. 뉴질랜드에서의 회복 환자는 최소 마흔여덟 시간 동안 증상이 없고 증상이 나타난 후 십 일 이상 지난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 하루 오천삼백이십팔 건의 검사가 이루어졌으며 뉴질랜드의 총 누적 검사 수는 십삼만 구천팔백구십팔 건입니다. 세 명의 와이타케레 병원 직원이 세인트 마가렛 요양원의 환자를 간호한 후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양성 결과가 나왔습니다. 캐롤라인 맥킬라이 보건국장은 와이테마타 지역 보건위원회 앤드류 브렌트 부회장과 함께 병원 직원의 잠재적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모든 적절한 조치를 취했고 항상 완전한 개인 보호 장비를 착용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결과를 받은 직원들이 어디에서 감염됐는지를 조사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랜트 로버트슨 재무부 장관은 올해 겨울 에너지 사용 비용이 두 배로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저소득 가정을 위해 더 많은 돈을 쓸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겨울 에너지 사용량 증가로 인한 비용 부담 증가와 전국 각지의 경제에 즉각적으로 자극을 줄 것임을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장관은 정부가 소규모 사업자에게 무이자 대출을 제공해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즉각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대출은 직원이 오십 명 이하인 기업에 제공되며 오월 십이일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로버트슨 장관은 이 제도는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백 퍼센트 정부 대출 제도라고 말하며 비즈니스가 우리 경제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비즈니스를 지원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제도는 각 회사에 십만 달러를 제공하고 정규 직원 한 명당 천팔백 달러를 제공할 것입니다. 대출 기간은 최대 오 년이며 처음 이 년 동안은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업은 자신이 실행 가능한 사업임을 선언하고 핵심 사업 운영 비용으로 대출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대출 제도에 대해서는 아이알디의 감사가 동반됩니다.
캐롤라인 보건국장은 독감 백신 이용 가능성에 대한 우려에 대해 더 많은 백신을 도입하고 있으며 올해에는 그 수가 크게 증가했다며 또 지금까지 배포된 것보다 더 많은 백신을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로버트슨 장관은 전국에 아직 투여되지 않은 칠십만 개의 백신이 있으며 가용성에 문제가 될 경우 일 차 보건기관에 대한 지역보건위원회의 배포를 살펴봐야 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올해 현재까지 오십팔만 칠천여 명이 독감 예방접종을 맞았습니다. 정부는 국내 관광이 레벨 이에서의 허용 여부를 내각이 다음 주에 결정을 내릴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내각은 레벨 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것과 불가능한 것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로버트슨 장관은 레벨 이에 대한 세부 사항에서 지침을 검토하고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미래에 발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관광업계는 코로나 바이러스 위험 단계가 레벨 이로 내려가더라도 레벨 이에 대한 규정이 바뀌지 않으면 수만 명이 실직을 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현재 레벨 삼의 상황이 채 이 주도 남지 않았으며 오월 십일일에 정부 각료들은 다음 단계에 대한 결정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만일 레벨 이로 낮춰진다고 하더라도 꼭 필요하지 않은 여행은 삼가하도록 되어 있으며 키위들도 국내에서의 유명 관광지와 휴양지들을 찾아갈 수 없게 됩니다. 관광업계에서는 자발적으로 안전규정을 지키면서 운영을 할 수 있다고 밝히면서 정부와 이에 대한 규정을 완화하도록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레벨 이가 되더라도 많은 관광 관련 업체들이 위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윈스턴 피터스 부총리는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국내선 항공기 운항과 국내 관광을 허용하도록 노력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켈빈 데이비스 관광부 장관도 관련 부서들과 관광산업의 미래에 대해 대책을 마련 중인 것으로 밝혔습니다. 윈스턴 피터스 부총리는 호주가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에 잘 대응해 나가고 있으면서 레벨 이로 위험 수위가 낮춰지면 트랜스 타스만의 여행 제한을 해제할 수 있을 것으로 밝혔습니다. 부총리는 양국의 국경이 안전하다고 확신이 서게 되면 뉴질랜드와 호주를 하나의 큰 버블로 만들어 양국 간의 교역과 경제 회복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피터스 부총리의 발표는 국내에서도 필수 이외의 이동을 제한하는 레벨 이의 규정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심지어 호주에서 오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검역조차도 하지 않을 것으로 알려지면서 너무 이른 생각이 아니냐는 반문을 받고 있습니다. 아던 총리는 시기상조라고 응답했지만 퀸스타운의 짐 볼트 시장과 관광 관련 업체들 그리고 스키협회에서는 환영의 뜻을 표하고 있습니다. 한편 호주의 스콧 모리슨 총리는 빠른 시일 내에 해외여행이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충격에도 불구하고 총선일에는 변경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월 말경 금년도 총선이 구월 십구일에 있을 것으로 발표됐지만 두 달 후 코로나 사태로 인해 전국이 록다운 레벨 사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전쟁이 계속되고 있으면서 통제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던 총리는 총선일은 변동이 없다고 확답했습니다. 어제 기자회견에서 보도진들의 총선 일자에 대한 질문에 아던 총리는 총선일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다고 답했습니다. 오늘부터 중앙은행인 리저브뱅크가 부동산 구입 시 대출 제한으로 시행됐던 엘브이알 제한이 해제된다고 밝히면서 은행 대출을 이용한 주택 구입이 쉬워지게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부터 부동산 경기의 안정화를 위해 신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사람들에게 주택 가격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deposit하도록 한 엘브이알 제한이 시행됐습니다. 중앙은행은 엘브이알 제도에 대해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해 이같이 결정했지만 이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금융 안정에 반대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더구나 현재 일자리에 대한 불안감과 경제적 전망도 불분명한 상황에서 은행 모기지를 갚지 못하는 사례들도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언급됐습니다. 그러나 중앙은행의 바스칸드 부총재는 금융기관들이 더 조심스럽게 대출 심사를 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하고 금융기관들의 자율적인 기능에 맡기도록 하면서 십이 개월 이후에 이에 대한 점검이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사십 원 칠십삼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사십팔 원 십삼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삼십삼 원 삼십삼 전입니다.